자,
안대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8명 다시 모였는데 인사 한번 다시 드려볼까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대로.
자, 그럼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마치 처음 본 것처럼.
네.
자, 그럼 다시 팀별로 서볼까요?
네.
네, 좋아요.
저희 팀이 어떻게 되냐면요. 릭스가 일로 오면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 게임을 진행할게요.
좋아요.
네.
두 번째 게임은요.
네.
현진 씨 안 보이거든요.
죄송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저희 이번 타이틀곡에 맞는 게임이네요. 네. 스키즈에게 잠시만요.
저장 한 번만 넘겨주세요.
네, 스키즈에게 바람이라는 게임입니다.
바람. 오, 바람.
저희가 아 맞네, 기억나네. 저희가 사전에 상대팀 멤버에게 바라는 점을 몰래 말했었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음성 변조를 했어요.
어허.
그래서 아무도 몰라요, 이 목소리가 누군지.
음성 변조.
근데 그걸 듣고 이 바람이 누구의 목소리고 누가 말한 것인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요?
할 수 있어요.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다 들었어.
못 들었어요?
아, 다 들었어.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팀별로 이따 다시.
오케이.
잘 맞출 수 있지? 나 이엔이 믿어.
오케이.
저를 믿어주세요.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정인 오빠. <laughs> 정인 오빠.
이 누가 누구한테 했는지 말하는 거죠? 누가 누구한테 했는지.
아, 그러니까 음악 소리가, 아니, 목소리가 나오면 자기는 자기 그걸 알잖아요, 멘트를.
그죠?
근데 그걸 이제 상대편이 우리 표정을 보고 읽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공격팀 뒤에 숨어 있으라는 거예요.
아,
이게 랜덤으로 8개가 나오는 게 아니군요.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번에 저희가 공격 먼저 해서 저희 공격팀 먼저 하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거예요.
오케이.
아, 나 형이랑 같은 팀 아니구나.
<laughs> 현지 있었구나.
아, 맞아. 아,
오케이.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맞네.
오케이.
우리가 먼저 공격.
가만히 해야 돼.
대바바바바.
잠깐만, 그러면
왜요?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
우리 귀마가?
그냥 맞추면 되는 거죠?
그냥 맞추면 돼요.
오케이.
아, 우리가 맞추는 거지?
우리가 맞추는 거.
오케이.
어쨌든 저쪽 팀의 한 명이야. 오케이.
누가 누구한테 한 건지 말하면 돼? 아니야, 뭐, 아니야, 일단 해볼게.
자, 그럼 저희 하나 듣고 바로 정답 외치는 건가요? 아니면 뭐냐, 다 듣고 첫 번째는 이거.
누구의 목소리인지 팀 전체 상의해서 한꺼번에 제 다 합쳐.
아, 네.
아, 오케이.
아, 하나만 듣는 거구나. 그러면 오케이. 자, 그러면 네, 청민 씨 큐 부탁드릴게요.
큐.
큐. 괜찮아요, 괜찮아요.
드링 드링. 윈도우스네요.
어? 지금 나온 건가요?
아?
이게 뒷세에 나올 법한.
뭐라고요?
카메라 셔터 소리보다 소리가 작은데요?
혹시 소리 좀 더 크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케이, 한 번 더 갈게요.
오케이.
검은색 옷 말고 다른 색깔 옷도 좀 입어봐요.
이거 나도 모르겠어.
이게 스피커가 저기 있구나.
잠시만, 이거 말한 사람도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는 몰라.
이거 그
안 들려요.
좋아요, 좋아요.
흉내를 낼게.
맛있다.
오케이.
내가 원하는 거는 나랑 조금 더 같이 놀아줬으면 좋겠어.
자, 아, 이건 알 것 같아. 이건 알 것 같아. 이건 알 것 같아. 이건 알 것 같아.
그래, 얘나 건강하고 우리 열심히 하자.
건강하고.
아이애나, 나랑 조금 더 놀아줬으면 좋겠어.
이건 딱 봐도 누군지 알겠다.
답 나왔다.
오케이. 자, 그럼 이걸 맞히는 건가요? 아니면?
네,
민호한테 바라는 점이야.
다 듣고인가?
그냥 눈 마주치면 윙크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어.
아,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
나도 알 것 같아요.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
나 오늘도 들은 것 같아.
자, 지금 저희는 2, 3번 알아요.
윙크 좀 그만해.
자, 4번 부탁드릴게요.
승민아, 난 앞으로도 너가 나랑 이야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건 래퍼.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승민아, 앞으로 너랑 더 이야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게 잠시만요.
아니, 뒤로 보면 안 돼요. 뒤로 보면 돼요. 뒤로 보면 돼요. 뒤로
이게 잘 안 들렸기 때문에 1번부터 다시 갈게요.
아, 오케이.
1번 하고 멈추고 2번 하고 멈추고 해주실 수 있나요?
네, 1번 큐.
1번.
응, 상의. 응, 검은색 옷 말고 다른 색깔 옷도 좀 입어봐요.
누군지 알겠다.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
누구야? 우리 모르겠어.
아, 이거 그 돼지토끼 있어요.
아.
2번.
자, 2번. 2번.
예나, 내가 원하는 거는 너가 나랑 조금 더 같이 놀아줬으면 좋겠어. 또한 같이 우리 맛있는 것도 같이 먹자.
아, 누구일까?
우리 열심히 하자.
야, 이거 누구야? 아, 이거 못 맞출 것 같아, 이거.
아니야.
3번. 3번 큐.
3번, 3번.
민호 형, 민호 형한테 바라는 점이야. 그냥 눈 마주치면 윙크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어.
나 이거 누군지 알겠어.
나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윙크하니까. 어? 많이 불편해. 윙크 좀 그만해.
아, 오케이. 윙크 그만하래요.
네, 그만하세요.
자, 4번.
큐.
승민아, 난 앞으로도 너가 나랑 이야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예, 이건
아, 오케이. 자, 그럼 저희 정답 바로 외칠까요?
누군지 너무
네.
너무 쉬운데. 오케이. 피드백 주심. 자, 1번 할게요. 자, 1번.
네. 자, 네.
창빈이. 창빈.
창빈.
창빈. 창빈.
맞습니다.
맞지?
네.
맞지?
아, 우린 정답을 몰라요.
아, 그래? 맞아. 네, 일단 창빈. 1번 창빈, 2번이 3번이 한, 4번이
필릭스 형.
현진.
아, 오케이.
네, 맞는 것 같아요.
정답.
맞지?
정답 맞나요?
네, 정답 확인해 볼게요.
네.
1번부터 확인해 볼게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 마라. 나에게는 노트북이 있다.
너 지금 하고 있는 줄 알았잖아, 아까 그거.
창이요. 검은색 옷 말고 다른 색깔 옷을 좀 입어봐.
네, 1번 창빈 맞습니다. 2번 한번 들어볼게요.
2번 한번.
예은아, 내가 원하는 거는 너가 나랑 조금 더 같이 놀아줬으면 좋겠어. 또한 같이 우리
그래 좀 놀아주란 말이야.
많이
그래, 예은아, 건강하고 우리 열심히 하자.
네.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와. 네, 3번 들어보겠습니다.
리노 형한테 바라는 점이야. 그냥 눈 마주치면 윙크 좀 그만해 주셨으면 좋겠어. 계속 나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다 윙크하니까 어? 마음이 불편해. 윙크 좀 그만해.
그거 좀 해라.
이거 다 모함이야!
진짜 많았어.
4번 들어볼게요.
네.
승민아, 난 앞으로도 너가 나랑 이야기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다 맞춰버렸어요. 시크한.
네,
정답 맞습니다.
아, 100점이네요.
만점.
네. 그럼 이제 저희가
우리가 맞추겠다.
4점 Let's go.
우리 총 이제 4점? 뭐야?
우리 이제 6점.
오케이.
6점. 자,
자, 우리 수비팀 준비되셨나요?
네.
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할게요. 자, 1번 큐!
제 거예요.
오케이, 죄송합니다.
1번 큐.
이필릭스 영복. 안녕. 나야. 우선 올해도 정말 행복하게 보냈지만 내년도 2020년도 정말 행복하기 바래. 이거는 나의
오, 되게 어려운.
알겠어. 아니야.
아,
찬이 형이잖아. 찬이 형.
아니야.
이필릭스 용복.
이필릭스 용복. 나 이렇게 부른다는 건 처음이다.
승민이
다음 갈게요. 2번 큐.
현진아, 고민이 있으면 말했으면 좋겠어.
형이 형이 있으면 나가줬으면 좋겠어?
야, 이거 진짜 어렵다.
아, 말했으면 좋겠어. 나도 방에서 나가줬으면 좋겠어. 이러고. 룸메이트인 줄 알고
그럼 딱 리노 아니야?
딱 리노 형이거든.
리노. 3번 들어볼게요. 우리 거 너무 어렵다. 3번 큐.
성민이 형, 맨날 밤마다 야식 먹으면서 거실에서 좀 조용히 좀 해줄래? 잠을 잘 수가 없잖아, 형 때문에. 알겠지?
뭐라는 거야? 이해나, 알았어. <laughs> 4번 큐.
하나, 이제 진짜 그만 좀 잘생겨지자. 나의 바람이다.
그래, 승민아. 승민이야?
승민이야?
리노 형 아니야?
리노 형 느낌인가?
하나, 네가 직접 녹음한 거 아니야?
왜 네가 녹음했지? 너지?
해명하라고!
야!
4번 다시 주세요!
나 스파이야.
4번 한 번 더요.
아니. 그러면은 알겠어? 1번부터 다시 들어봐도 되나?
난 내 건 모르겠어.
아니, 그럼 공평하게 한 번 다시 들어볼게요.
아, 오케이.
1번 큐.
1번.
이필릭스 용복. 안녕.
아니야.
나야. 우선 올해도 정말 행복하게 보냈지만 내년도 2020년도 정말 행복하기 바래. 그거는 나의 바람이다.
웃는 게 딱 찬이 형이야.
아, 그 갑분싸에서 한번 웃었을 때 그거 알죠?
딱.
일단은 짝 이거랑 똑같은 그거였어. 딱 그거였어.
아, 맞네요.
2번 들어볼게요. 큐.
현진아, 고민이 있으면 말했으면 좋겠어.
승민이 같아 이거.
승민인가?
이게 승민이 같아. <laughs> 4번이 리노 형이야 내가 볼 때. 3번 들어볼게요. 3번은 확실하니까 4번 들어보겠습니다. 4번 큐.
성민이 형, 맨날 밤마다 야식 먹으면서 거실에서 좀 조용히 좀 해줄래?
듣기 싫어요. 듣기 싫어요. 꺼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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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들어볼게요. 4번.
야식 좀 그만 먹으래잖아.
알아요, 알아요.
하나, 이제 진짜 그만 좀 잘생겨지자. 나의 바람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말투가 승민이 같은데 이거 말할 사람은 리노 형이야.
아니, 만약에 승민이면 나한테 한 말이 리노 형이 나한테 한 말이야.
너한테 고민 있으면
그럼 너무 소름 끼치잖아.
야.
나 너무 무서워 지금.
그럼 너가 승민 하자.
내가 승민이겠지?
1번 용복이 누구죠?
나는 일단 찬이 형.
찬이 형.
2번
찬이 형.
리노 형? 아니야, 나 승민이 할게.
승민이.
진짜 어렵다.
아, 뭔가 리노 형이면 좀 소름 끼칠 것 같긴 한데.
왜 고민 있으면 털어놔 그냥. 얘기하러 갈까 우리? 가자 가자. 얘기해 얘기해.
아, 미안.
아, 맞다. 우리 찬스 있잖아, 찬스.
아, 맞네.
갑자기 모르면 찬스 있었어, 맞아.
뭐 잊어버렸어.
까먹었어.
그래.
찬스 있는데.
그럼 나 찬스 쓸까?
찬스 써.
아, 그래. 나 찬스 쓸게.
찬스 쓰려면 현진이 뭐 해야 돼요? 애교, 애교, 애교.
아, 이거 같은 편 아니야?
아, 현진 전 알아요. 정답 누군지 알아요.
아, 알아요?
확실히 알아요, 저는.
아, 저 찬스 써요?
찬스 쓰세요. 맞춰야죠.
아, 만약에 찬스 얻으면 무슨 찬스 얻는 거예요? 힌트 얻는 거예요?
찬스 무슨 찬스 얻는 거예요?
한 번 더 틀어주는 거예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한 번 더 틀어주는 거라고?
아, 무슨 한 개씩 더 다시 듣기.
아, 그냥 뭐, 너 찬스 쓸게요.
그냥 스테이를 위해서다.
네, 맞아요. 뭐예요? MC가 시키고 싶은 거.
제가 시키고 싶은 거요? 현진 씨 감미로운 노래 한 소절 해주세요.
아, 갑자기 무슨, 갑자기요? 무슨
한 박자 해줘.
할 수 있어요. 한 박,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넷.
쉬고.
잠깐만요. 나 무슨, 아, 그러면 넘어가고 저 마지막까지 생각하다가 노래 생각하면 그때 불러주세요.
네. 한 씨 찬스 쓸 건가요? 둘이 되게 헷갈리는 거잖아요. 네. 안 써요?
쓰겠죠?
스테이 찬스 쓰길 바라십니까? 네. 이러는데 스테이 바람인데.
네, 찬스 쓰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한 씨는 한 씨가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스테이에게 주고 싶은 선물.
주고 싶은 선물.
스테이가 애교를 원하시네요. 애교를 합시다.
아니,
그러면 현진 씨가 정리되는 동안 한이가 애교를 보여드린다고 하네요.
제 마이크 드릴게요. MC 하세요. 아, 제가 시범이요?
저 준비했어요.
네, 현진 씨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콘서트 노래 중에 WOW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거 한 소절 부르면 힌트 얻는 거죠?
좋습니다.
Silence, silence, 너를 본 순간 silence. 내 주인 전부 너 말고 fade out.
오케이, 한 번 더 틀어주세요. 2번 큐.
현진아, 고민 있으면 말했으면 좋겠어.
아, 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리노 형 멘트가 아니야.
약간
잠깐 리노 형이 좀 어떻게 됐나?
말했으면 좋겠다. 내가 볼때 이거 승민이에요.
네, 나 승민이, 저 승민이 가겠습니다.
오케이, 2번 승민이.
아, 느낌상.
저는 아이엔이요. 아이엔 확실합니다. 4번.
오케이.
저는 리노 형이요.
어?
어? 왜요?
진짜로? 오케이. 자,
근데 한이 찬스 안 써? 하나 찬스 써.
이제 찬스 썼죠?
한 찬스 쓰실 건가요?
그러면 다시
확실한 정답을 위해서?
조금만 이따가 다시 쓸게요. 제가 쓸게요. 조금만 이따가 쓸게요. 찬스는.
오케이. 자, 그럼 정리할게요. 첫 번째가
찬이 형.
오케이. 자, 두 번째가
승민이. 승민이.
세 번째 네 번째 자, 그럼 정답 발표 부탁드립니다.
아이엔. 리노 형인데? 네.
첫 번째는
찬이 형.
첫 번째.
이 필릭스 영복 안녕. 우선 올해도 정말 행복하게 보냈지만 내년도 2020년도 정말 행복하길 바래. 이거는 나의 바람이다.
오. 역시 느끼예요.
2번
정답 보여주세요.
제발.
현진아, 고민 있으면 말했으면 좋겠어.
아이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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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의 오빠 아이엔.
아, 이거는 모두를 진짜 감동하게 해줬어.
난 리노 형인 줄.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자, 다음 3번 발표.
Let's go! 이거 승민이잖아 그러면.
누구야, 누구야?
창빈이 형, 맨날 밤마다 맛있는 먹으면서 거실에서 좀 조용히 좀 해줄래? 잠을 잘 수가 없잖아, 형 때문에. 알겠지?
창빈이 형.
와, 소름. 와.
일단 첫 번째 창빈 형이라고 불렀는데 민호 형인 줄.
오케이. 와.
야, 자, 그럼 네 번째 발표 부탁드릴게요.
하나, 이제 진짜 그만 좀 잘생겨지자.
와, 이거 뭐야?
우리 몇 개 세 개 틀렸어.
야, 나만 맞다. 나 네 개 중에서 하나만.
맞았어, 하나 맞았어.
맞아.
잘했어, 세 개 틀렸어.
맞네, 맞네.
네, 알겠습니다.
와우.
우리 진짜 아, 근데 너무 반전이다 이거 솔직히. 그지?
아, 이엔이가 진짜 반전이었어.
이엔이가 진짜
내가 봤을 때는 이엔이가 진짜 반전이었어.
아, 내가 형을 하면 너무 뻔하잖아.
아, 왜
우와, 진짜 소름 끼쳐. 형 한 게 나밖에 없었구나. 와, 이거 잘
근데 형 말투가 왜 이렇게 IM 같지? 오. 미안. 나 물어보게
우리 다시 팀별로 쓸까요?
오케이, 그러면 네, 팀별로 쓰고
팀별로.
끝이야?
팀별로.
네, 끝이에요.
끝이에요.
미안해요, 게임이.
아, MC!
아,
그래서 이긴 팀은 이쪽 팀이고요. 네, 이긴 팀 혜택이 있다고 했죠. 이긴 팀 혜택은 단상 아래에 있습니다. 단상이 뭐죠?
항상.
위에 있죠?
아,
아, 그래.
뭐야?
이거 뭐예요?
멋있죠?
제주도 여행권.
우승자 혜택입니다.
뭐야? 제주도 여행권?
아, 잘 직접 확인하세요.
호주?
뭔지 알아?
아, 진짜 어마어마한 상품입니다.
우승자 혜택.
네.
오, 잠깐만.
아, 근데 너무 부럽다, 진짜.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나 미리 확인했었거든.
아니!
뭐야?
혜택이 뭔가요?
스테이의 바람 이루어주기.
소리 질러!
아, 좋아요.
너무 부러워요. 스테이의 바람 이루어주기.
좋다, 좋다, 좋다.
아니, 안에 뭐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아니, 무슨 종이가 없어요. 진짜 이
나 순간 뭔가 했어.
여기 끝이에요.
원래 아무것도 없는 건가? 했는데 통통 비어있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좋으신가요?
네, 네.
오늘 이긴 팀 기분 좋으신가요?
네, 굉장히 좋네요.
좋습니다.
리더 형 영어 충전해주세요. 기분 좋으신가요?
굉장히 좋네요, 이거.